지역에서 젊은 여성이 대표로서 십 년 넘게 활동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생각하면서 계속 버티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.
예전처럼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 초기에는 엄청 힘들었고 맨날 울고 막 슬퍼서 상처받아서 우는다기보다는 억울하고 열받고 막 이래서 우는 그런 게 많잖아요.
어. 아, 그쵸.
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복수를 다짐하면서
음. 어, 저도 처음에 그런 시민단체 무슨 연대체 회의 같은 데 가면은 여성들이 되게 소수였고 <clears throat> 발언 기회도 거의 없었어요.
음, 음.
그리고 말을 해도 끝까지 들어주지 않아.
맞아요, 맞아. 끊어, 누군가.
어, 누군가 끊어. 그 몇몇이 있어. 제가 명예훼손 폐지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그거 폐지되면 제가 <laughs> 실명 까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회의 갈 때마다 그런 생각했었어요. 나는 가서 한마디라도 하고 온다. 이게 목표로 갔었어요.
음.
여성의 목소리가 그 회의에서 나오는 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긴 했어요.
그 하나하나가 진짜 투쟁, <laughs> 이런, 다 투쟁이야.
투쟁의 역사.